금년은 정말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원내대표로 뽑히고 난 뒤에 지금 이제 육 개월 정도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죠? <laughs> 지금 제 문제가 생기면 더 큰 문제로 덮어버리는 식으로 계속 사건 사고를 일으켜 왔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을 조금만 한번 되새겨 보시면 갑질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받았던 장관 후보자 낙마 사례가 있었습니다. 성추행을 해놓고도 오히려 무고죄로 먼저 고소하는 그런 희한한 케이스도, 차명 주식거래, 뭐 미확인 내부 정보 활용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결혼식을 두 번을 했는지 축의금이라고 하기보다는 수수를 했다는, 최근에는 통일교 특검을 하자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재명 정권의 실세들이 금품 수수 대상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타락한 권력의 민낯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